아, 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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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왜? 넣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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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어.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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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누구, 누구. 아니, 나 보지도 못했는데. 야! 야, 저 패스 뭐야? 가자, 가자. 오, 나이스! 아우! 어, 오늘 뭐야?
까비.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우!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뭐야? 아, 뭐야? 아직 경기 시작 안 한 것 같은데?
아니야, 지금 선수들 입장하고 있는 것 같아.
오, 야, 좋다 여기.
아, 맥주 사자.
오, 오, 잘 보이네.
오, 야, 여기서 보자. <laughs> 여기 좋네.
나이스! 아우! 와, 나이스! 우! 일단 인범이 형 지금 하나 못 넣고 맥주 하나 먹읍시다.
아, 여기도 보이지? 아, 근데 여기 자리 좋다. 우린 저 위지.
어, 위야. 아, 좀 일찍 올걸.
그러니까. 아니, 근데 못 오는 거였잖아.
그러니까 이게 좀 일찍 좀 여유롭게 와서 사놓고 편하게 봐야 되는데.
아, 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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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아니, 맥주 기다리느라 나는 보지도 못했어. 넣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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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어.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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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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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아니, 나 보지도 못했는데. 아, 나 보지도 못했는데. 아.
아, 저기 나올 거야, 어차피. 헤딩 지리게 꽂았어.
누가 나왔어?
몰라.
이재성?
10번. 10번 누구냐?
이재성, 이재성.
아, 다리로 나왔다.
아, 여기는 이렇게 맥주를 사고 따라 먹어야 돼.
아니, 캐리어가 없어. 캐리어가 들고 가지?
아, 이런 거품이, 씨. 카메라 끄고 해야 되겠다. 아, 손흥민 멋있다. 근데 다르긴 달라.
보러 오길 잘했어. 의자라도 꺼내보자.
오, 저 누구야? 야! 야, 저 패스 뭐야?
와, 미쳤다.
와, 황인범 뭐야? 어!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아우! 가자, 가자! 오, 나이스! 아우! 오늘 뭐야?
까비. 오늘 폼 좋은데?
오늘 명보 형 이게 팀이야?
아, 올라갈까?
올라가자 이제.
피자 먹어야 될 것 같아.
아니 무슨 자리가 개 높아갖고 높아. 아씨, 반 들어가야 되네.
안 들어가야 돼?
아, 미치겠네.
빨리 나오자.
여긴 그냥 떨어지면 그냥 사망이야.
안 들어가야 돼.
20열 들어갈게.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야?
아, 뭐해? 아니 근데 여기도 잘 보이네.
잘 보여. 현장감 좋은데?
오히려 위에가 낫다.
아, 아니야.
너무 밑에 있으면 가까이 보이긴 하는데 이렇게 전체가 다 풀로 잘 보이지가 않아. 그렇지? 지금 옆에 사이드 사이드! 와, 패스 봐. 상현담 다 하네. 아,
애교해야지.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우! 점점 추워지는데?
그러니까 왜 이렇게 춥냐? 나 옷 잘못 입고 왔어.
아, 뭐해? 아, 진짜 뭐해?
아, 바쁜데?
아, 이거 지금 이거 할 시간이 없는데 우리?
아, 안 돼, 안 돼. 못해, 못해, 못해.
이거 못 일어난다 이거? 맥주 먹으려 <laughs> 피자 먹으려 축구 먹으려 바쁘다 우리.
존나 바빠.
그럼 안 되지?
어이, 어이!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오!
아, 진짜 뭐하냐고! 홍명보!
명보 형 저기 있어. 파란 패딩 입고.
또 비겨? 또야 또! 그냥 힘 다 빠지게 만들어버리네.
이게 누구야?
아.
아우, 잘 때렸다.
야, 팀이 애초에 그냥 급이 다른데 그냥 이거를 그냥 못 이기고 그냥 또 처먹히고 있네.
개추워.
소리 질러야 돼, 소리 질러야 돼. 소리 지르면 안 추워져.
그렇지!
어디서? 아우, 이게 안 들어가.
아, 크로스 좋았다.
야, 오늘 코너킥 좋네 근데. 또 넣어서 또! 오!
왜 자꾸 눕는 거야? 너 진짜 우리 아빠 같은 사람 있었자. 하늘 맞았어. <laughs> 시끄러워. 이래야 재밌긴 해.
재밌긴 해.
패딩 입고 올걸.
소리 질러.
아니, 지를 만한 게 너가 다 질러가지고 할 게 없어.
따뜻해져. 근데 지금 32분이네? 아, 근데 저 전술이 뭐냐 이게. 손흥민이 그냥 가운데 이렇게 박아놓고 그냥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놓고.
아, 오히려 위험하다. 애들 다 올라왔어.
아, 진짜 그러지 마.
아, 빨리빨리 붙어야지.
아, 어제 뭐 하는 거야?
진짜 여기서 한 골 먹기는 갑분싸다.
아, 좀 시원하게 좀 이기자. 아, 뭐 하냐.
가야지, 가야지. 아, 너무 많다.
아, 헤이! 빨리 어! 이게 파울이 아니야! 이 새끼 아니야, 이거! 와, 이게 파울이 아니라고?
아, 나왔다. 파울 나왔다.
아, 드디어 주네, 그냥, 어?
파울 나왔다. 진작 줬어야지.
아, 근데 이제 추위 못 이기겠다. 점점 추워지네. 대한민국! 아, 바로! 아우! 아니, 미안해, 희찬이 형. 그건 넣었어야지, 근데. 오, 명보에 화났어, 명보에 화났어.
어, 진짜 화났어.
나 지면 잘린다고! 어? 야!
어휴!
어우, 진짜 뭐하냐고. 아, 진짜.
야, 이거 한 명이라 다행이다.
아, 진짜 위험하다, 진짜. 아, 홈에서 이게 뭐야. 사람 이렇게나 많이 왔는데. 어? 아니, 흥민이 형은 가운데 이렇게 박아놓으면 안 된다니까. 아, 진짜. 아, 근데 홈에서 요르단이랑 하는데 무슨 브라질이랑 하냐? 계속 밀리는 것 같은데, 지금?
계속 두들겨 맞고 있어. 아, 왜 이렇게 편하게 올리게 해주냐.
아, 그러니까 이게 봐봐. 또 손흥민 또 혼자 있잖아. 아니, 미드필더 같이 올라와야지. 다 뒤에서 하면 어떻게 나갈 거야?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
카메라랑 얘기하잖아. 나이스, 그렇지!
어이!
이거야, 이거! 그렇지!
그렇지!
발톱 빠르게! 그렇지!
아유!
아우!
아, 그래, 이렇게 하란 말이야, 그래도.
그래! 다시 시청해 줘! 바로 줘! 아니, 비었잖아. 머리 왜 망설이는 거야, 도대체! 가운데로 안 돼, 어차피! 그냥 올려, 그냥!
직접 슈팅 할 만한가요?
아, 이거는 살짝 멉니다.
아, 좀 에반가요? 세트피스 해야죠.
아, 예.
세트피스 해야죠.
이거 넣으면은 흥민이 형 토트넘 우승합니다. 아, 예.
아, 오케이.
가능성이 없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어! 아, 주고, 아니! 주고 때려야지. 아니!
어, 야, 야, 어, nice 심판! Nice referee!
Nice referee!
Referee nice!
그래! 사과 한번 하고 끝내. 그렇지, 그렇지.
아, big nose!
Hey!
Big nose nice!
This is our home, South Korea!
야, referee 수비 좋아!
좀 넘어갔으면 골이었어. 아, 제발 이기자. 이렇게 욕해도 이기길 바란다.
일단 3분 잘 맞고.
흥민이 형, 그렇지! 야, 줘! 그렇지! 아, 진짜 뭐해!
아, 소주 갖고 와. 맥주로 안 돼, 이거.
그렇지, 그렇지! 희찬아, 너가 이겨!
그렇지!
그렇지, 너가 이겼어! 또 한 번 해! 어, 핸들, 핸들! 핸들! Hey!
아, referee 아까 수비 하나 해줬다고 안 불어주네.
됐어! 바로 올려야지! 올려야지! 올려야지!
아, 시도 좋았어. 시도 좋았어. 사람이 없었어, 사람이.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사람이 없었어. 아, 희찬이 형 좋았다. 있는 거 같아.
전반 끝.
이번에는 게스트가 남자로 오셨네요. 네. 후반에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추워 뒤질 것 같아갖고 옷 싸맸습니다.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지좀 맙시다. 쪽팔리게. 어? 이거 진짜 지면 감독 그만해야지. Let's go! 자, 화이팅! 오, 양민혁 들어왔어.
민혁이 한번 테스트 해야지.
있을 거야.
아!
민혁아! 가자!
터트남!
형들이 응원한다!
보여줘! 잘생겼다, 민혁이. 민혁이 몇 번이라고?
17번.
17번.
저. 야, 민혁이 좋아!
뒤로 주고.
민혁 가자! 민혁 가자! 민혁아! 어우, 나이스! 좋아, 좋아! 야, 들어오자마자 좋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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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직 몰라.
우리 옆에 사람들 언제 오냐? 추워. 옆에 사람들 좀 있어야 좀 따뜻한데. 아하. 그렇지. 천천히. 희찬아, 너가 이겨. 너가 이겨.
희찬이만 보면 너가 이겨 나오네.
그렇지, 희찬아. 너가 이겨. 너가 이겨. 너가 이겨. 그렇지, 너가 이겨. 나이스.
그렇지.
희찬아.
좋아 좋아 좋아.
때려야지. 그냥 때려. 아니, 때리라고. 우리 신욱이 형 다시 복귀해야 될 것 같은데.
헤딩할 사람 없어.
아니, 사람 없어.
어이, 어이,
야. 그러지 말자. 그러지 말자.
어이, 어이,
아니, 비켜주면 안 돼. 비켜주면 안 돼.
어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박용우 진짜.
아, 개추워. 더 이상 못 있을 것 같은데. 어이,
어야, 안 돼.
어, 바로 선방 갔는데.
큰일 날 뻔했네.
일로 왔어. 너 골키퍼 출신이잖아.
잡아야지.
보여줘야지.
다이빙 해야지. 우와!
아, 내가 저기 오만주공 살 때 왜 이렇게 시끄럽나 했더니 여기였네.
<laughs>
아, 화장실 한번 갔다 올까? 못 참겠네. 그러니까 이것만 보고 갔다 올래?
안돼, 안돼, 안돼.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어휴.
그렇지! 죽여, 죽여! 그냥 담궈, 그냥!
아저씨 갔다 오자. 지금이야, 지금. 나 지금 갔다 와야 되는데 이거.
마음이 좀 빡세.
아, 이거 죄송합니다 하면서 가면 되지 뭘.
화장실 이슈로. 잠깐 타임. 야, 일어나!
너가 일어나라 하자마자 일어나네.
새끼가 그냥, 어? 다행히 화장실 갔을 때 뭐 별일 안 일어난 것 같긴 한데.
여기야, 여기.
어디야? 오케이! 하나 가자, 오케이! 이거만 여기서 보고 가자! 아니, 저기 원래 다시 올라가야 되는데 그 아까 나올 때도 좀 간식이 나왔거든요? 사람들이 다 좀 많이 불편하시는 것 같아갖고 다시 <laughs> 올라가기가 조금 두렵네. 예. 저거 프리킥 지금 하나 나와갖고 저거 보고, 예, 다시 올라갈게요, 일단. 예. 가자, 가자! 제발! 꽂아! 상대 안으로!
왼쪽 상단! 왼쪽 상단이야!
쏠! 아!
하나 맞았는데.
진짜 무슨 똥볼이야 또. 아, 기대 엄청 하게 해놓고 그냥.
아, 나 진짜 이거 준비하고 있었는데.
승민이 형이 못 들었는데 우리가 뚫어야지. 올라가자.
여기지? 죄송해요. 좀 들어갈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렇지. 좋아, 좋아. 일러 일러. 앞으로 가자. 아, 진짜. 아니, 희철이 형 트래핑은 해야지. 바꿔. 배준호 어디 갔어?
야야, 너무 매정하다. 희찬이 형 있어야 돼.
아, 준호 나와야 될 것 같아.
아, 지쳐도 희찬이 형이야.
누구 나온다. 배준호야? 아니네. 누구야? 아, 양현준. 그래, 양양으로 가자. 양양으로. 대한민국. 대한민국.
그렇지.
그렇지. 방향전 좋다. 그렇지. 너가 이겨. 너가 이겨. 너가 이겨. 희찬아, 너가 이겨.
희찬아, 너가 이긴다.
네가 이겨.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우! 아, 좋았어.
자, 셀틱의 양현준 들어갔습니다.
양현준 선수가 들어갔습니다.
지금 배터리가 18%밖에 없어요. 지금 68분인데 배터리 못 챙겨왔어요. 아, 손흥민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아, 수비 빼내는 역할이라니까. 두세 명 붙어야 돼. 그냥 그 역할 하는 거야.
어!
어이!
해! 이게, 야!
에이!
에이! 이건 밀었잖아! Referee!
아, 이건 진짜 그냥 몸통 박치기 하고 갔는데, 이거는.
그렇지, 그렇지! 가야지, 가야지!
그렇지!
가야지! 나이스! 아! 아, 진짜 좋았는데.
아, 치지가 보였다.
아, 진짜 개 아깝다.
아, 홈인데 이겨야지.
아, 상대 딱 녹이고 딱 좋았는데.
아, 이 이영표였으면 헛다리 치면서 들어갔어, 지금.
가자. 하나 하자. 대한민국! 대한민국! 민혁 좋아. 아, 까비.
그렇지! 그냥 올려, 일단!
헤이, 파울, 파울! 헤이, 헤이! 아, 이게 우리 파울이야.
아, 가까이서 못 봤으니까.
그래도 이겨야 돼, 원래. 벌써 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74분. 너가 이겨, 현준아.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 그렇지, 어.
아, 없어, 공간이.
다 같이 움직여야지. 거기 서 있기만 하면 어떡할 거야. 아니, 그냥 올리자.
야, 너무 완벽하게 할 필요 없어. 그냥 쑤셔 넣어, 일단.
아, 우리가 무슨 바르셀로나냐고. 그래, 좀 해라, 슈팅 좀. 나이스.
어이!
어, 아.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뭐야, 끝난 거 아니야? 됐다. 아, 와, 씨.
막아? 아이씨, 무하마드 잘한다. 그래, 그냥 안에서 해야 돼. 그냥 일단 쑤셔 넣어.
일어나! 대한민국의 무승부를 직감하고 먼저 떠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도 이겼으면 좋겠지만 이게 우리 홍명보 씨의 국가대표 현실인 것 같습니다.
아, 명보 형은 다시 못 보겠다, 이제.
그래도 오늘 무승부로 끝날 것 같지만, 예, 뭐 이미 거의 확정이지만 다음엔 좀 제발 꼭 꼭 꼭 이겨봅시다.
한번 때려라, 그냥.
못 넣어, 못 넣어.
때리지.
마무리를 해야지. 그래서 돌리면 뭐 할 거냐고.
아, 그냥 때리고 세컨 볼 먹지.
가운데로 찔러. 민혁 있잖아. 아니, 야, 그렇지. 죽어, 죽어. 그렇지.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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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여기서 때려. 이거 아니구나.
멀었네, 멀었네.
아, 멀었구나.
아, 멀었.
제발 한 골 딱 넣고 딱 카메라 끄자. 그렇지. 흥민이 형. 해! 왜? 야! Referee! 야, 이 개! 야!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야, 이거 분위기 확실히 들어갔는데. 이거 이 멀리서도 보인다, 야.
와, 이거는.
아, 이거 다리 그냥 씨름하는 줄 알았는데.
아, 중동 진짜 좀, 진짜 왜 저러냐, 저거. 병이야, 병.
얘는 무승부 하기로 그냥 결정 냈나 보네.
아니, 요르단 오만 상대로 2무면 좀 심각한 거 아니야? 가자, 민혁아, 민혁아, 그렇지! 가자, 그렇지, 좋아, 좋아! 양양조 가자! 코너, 코너! 코너 만들어, 코너 만들어! 나이스! 흥민이 형! 아, 진짜! 흥민이 형 그냥 때려! 이거 골이 들어가야 이기는 거잖아! 아니, 슈팅 잘하면서 왜 안 때리는 거야, 자꾸. 제발, 제발. 아.
추가 시간은 5분입니다.
5분?
심판 추운가 보네. 근데 진짜 코너킥 말고 한 게 없어, 우리나라.
아니, 이게 왜 그런 줄 알아요? 이게 클린스만 때부터 문제였던 거야. 아, 괜찮아, 괜찮아. 명보 형이 이제 제대로 이제 마침표를 딱 찍는 거라니까? 와, 또 비겼어, 또 비겼어, 또 비겼어, 또 비겼어, 홍명보! 언제 이길 거야? 진 건 똑같아, 그냥. 일본은 이미 월드컵 확정해. 그냥 막 만나는 상대마다 그냥 다 두드려 패고 다니는데 우리는 왜 만나는 상대마다 이렇게 두드려 맞을까요? 다음번에 좀 이깁시다.